김오곤 원장의 흑염소 진액이 또 한 번 진화. 위대한 탄생, 블랙의 절정. 검은 진주 흑염소를 통째로. 블랙푸드, 흑마늘, 숙지황, 검정콩, 블루베리, 복분자까지 블랙의 블랙을 모두 모두 통째로. 용량도 어마어마. 무려 무려 사천이백 밀리리터의 엄청난 양. 김오곤 원장의 흑염소 진액 골드. 야생의 생명력, 대자연의 힘. 백 퍼센트 국내산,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우리 흑염소. 곱고 검은 윤기가 자르르. 누린맛 없도록 호박 먹여 지극한 정성으로 키운 자연방목 흑염소.
백 퍼센트 국내산 자연방목 흑염소만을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습니다.
아, 좋다.
와, 진짜 진하네요.
제가 먹어본 흑염소 진액 중에 최고네요.
조선시대 숙종이 즐긴 검은 보물, 왕가의 귀한 보양식 흑염소. 지치는 무더위에 당연히 흑염소. 쌀쌀하고 추울 때도 흑염소. 더울 때나 추울 때나 사계절 내내 김오곤 원장의 흑염소 진액 골드. 기력 없는 어르신의 건강엔 흑염소. 힘없는 남성들의 활력에도 흑염소. 예부터 귀부인들의 음식 흑염소로 여성에게 건강 up! 고단백 영양의 흑염소로 가족 건강 up! 본초 강목 동의보감 속 기록 왕의 보물 흑염소. 지방 함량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낮고 단백질이 풍부한 보양식의 대명사 흑염소. 깨끗한 하늘, 땅, 물, 자연의 위대한 생명력 그대로 백 퍼센트 국내산. 누린내 없도록 호박 먹여 키운 자연방목 흑염소 엄선.
백 퍼센트 국내산 자연방목 흑염소만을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습니다.
기운 딸리고 기력 없고 입맛 없고 건강을 잃기 쉬울 땐 흑염소가 제격.
아, 좋다.
와, 진짜 진하네요.
제가 먹어본 흑염소 진액 중에 최고네요.
남성도 여성도 어르신도 성장기 자녀를 위해 온 가족 건강 충전, 기력 충전, 활력 충전.
백 퍼센트 국내산 자연방목 흑염소만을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습니다.
김오곤 원장 흑염소 진액을 아껴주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년 만에 무려 이천만 포 달성 기념! 블랙에 블랙을 더한 골드의 품격으로 다시 탄생! 원 플러스 원 두 박스 총 사천이백 밀리리터의 용량. 기저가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칠 원에 네 박스 구매 시 할인 혜택까지 더! 한 포 단 천육십육 원. 음료 한 병 가격에 김오곤 원장의 국내산 흑염소 진액을 지금 바로 이 가격에 드셔보세요.